장기화된 포로 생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쳐만 갑니다. 회복의 여망은 사라져가고 암울한 빛 또한 꺼져가는 그러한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에 지쳐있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노래하라, 외쳐 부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장기화로 지쳐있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노래케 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눌 때에 우리에게 회복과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요약해보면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며 너의 장막터를 넓히며 또 3절을 보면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해진 그 땅은 다시 사람이 살만한 땅으로 변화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이스라엘이 처한 현실을 잘 보여주고 있으며 동시에 이스라엘이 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회복하실 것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당한 현실은 여인이 아이를 갖지 못하여 수치를 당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박맞은 그렇게 아이를 낳지 못해서 소막맞은 그 여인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면 땅이 비좁아질 만큼 자녀가 많아질 것이니 또 장막터를 그렇기 때문에 장막터를 넓혀서 그들이 거주할 땅을 확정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손들은 좌우로 퍼지며 열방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동서남북으로 지경이 넓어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으로 동서남북으로 그들의 지경이 넓어지고 온 열방은 회복된 이스라엘로 인해 구원의 빛을 보게 될 것이며 구원의 역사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한 폐허가 된 이스라엘 예루살렘은 완전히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사람이 살 곳이 되게 하겠다라는 말씀은 사람이 완전하게 살 수 있을 만큼 좋은 땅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두려운 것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절망과 시련의 끝이 언제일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또다시 수치와 치욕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남아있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격려의 말씀과 회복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 이유를 4절부터 10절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남편이 되어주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회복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남편이 되어주셔서 그동안에 버림받았다고 느꼈던 그들의 수치와 치욕을 잊도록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동시에 후손을 잇지 못해 당했던 수치심으로부터 벗어나도록 지나온 과거가 생각나지 않을 만큼 사랑받는 아내로 만들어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편이 되실 때 그들은 비로소 그들의 수치와 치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며 다른 민족에게 하나님을 자랑하는 아내로 또한 그런 민족으로 쓰임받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가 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말씀 7절에서 8절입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구속자 여호와라는 말씀은 우리가 당했던 어려움, 우리가 빼앗겼던 모든 것에서 회복시키시는 분, 또 우리를 고통스럽게 했던 이들을 심판하시는 분, 그리고 억울함을 갚아주시고 빼앗겼던 것을 다시 되찾게 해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 당했던 모든 수치와 치욕, 이런 모든 것들을 구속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며 그들의 억울함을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남편 되심과 구속자 되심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의 모든 수치와 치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은혜를 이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아픔과 괴로움, 수치와 치욕도 하나님께서는 잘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편이 되어주시고 구속자가 되어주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은 오늘 성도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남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구속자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상실과 아픔으로부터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현실의 어려움과 고통이 우리를 아무리 힘들게 하고 그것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남편처럼 우리를 든든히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구속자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회복의 날을 주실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세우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남편과 구속자가 되어주셔서 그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언약의 성취와 또 언약에 대한 확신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노아의 홍수와 또 산과 언덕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계속되고 있는 그 고난의 상황과 언제일지 모르는 회복의 날을 기다리는 오랜 기다림에 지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분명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고 그 의심하지 말 것을 말씀하시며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9절에서 다시는 이 땅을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라고 맹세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향하여 노하지 아니하며 책망하지 않겠다고 다시 한번 노아의 홍수의 때를 떠올리게 하시면서 그 노아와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떠올리게 하시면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10절에서는 산과 언덕이 옮겨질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는 떠나지 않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실 산과 언덕이 옮겨지는 일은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불가능한 일이죠. 하나님의 영원하신 자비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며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라는 그러한 말씀에서 이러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맹세와 하나님의 자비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대로 이루실 것이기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변함이 없는 말씀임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있었는데 이방 민족인 바벨론의 손에 의해 굴욕을 당함은 씻을 수 없는 모욕과 그들에게 있어서 씻을 수 없는 모욕과 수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수치를 잊게 해주실 때 그들은 영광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잠시 버리셨지만 심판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시기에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영원히 멸망시키지는 않으시고 영원한 자비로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주시겠다고 이스라엘의 조상들과의 그 언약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그 언약 관계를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상기시킴으로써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반드시 성취되실 것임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이나 현상에 집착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화의 길은 전혀 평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만이 우리에게 최후의 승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당하는 그 현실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 가운데 우리가 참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귀히 여기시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친 세상과 또 세상 사람들의 그런 날카로운 말로 인한 상처에 순간의 위로를 쫓기보다는 또 현상에 집착하기보다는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영원한 그 말씀을 의지하여 거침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대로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찬양할 수 있는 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죄 가운데서 떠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복시켜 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각자에게 주어주신, 맡겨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장막터를 넓히며 회복하여 주실 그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